안녕하세요. 늘찬복지용구입니다. 어르신의 안전하고 편안한 보행을 책임지는 늘찬복지용구에서 야심찬 지팡이 고무팁 신제품을 출시했습니다. 바로 늘찬 관절 고무팁입니다. 울퉁불퉁한 길, 경사진 곳이나 고무팁이 닳아서 마모되면 불안정한 보행으로 이어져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어르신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요소들은 늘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 늘찬 관절 고무팁이 여러분의 안전한 보행을 책임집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늘찬 관절 고무팁입니다. 핵심은 이 관절입니다. 관절. 관절처럼 부드럽게 움직이는 스윙 기능으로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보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특수 설계된 관절 구조가 지면과의 마찰력을 높여 미끄럼을 방지하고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여 관절 부담을 줄여줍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떤 각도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유지하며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전한 보행을 도와줍니다. 보통 고무팁은 마모에 약합니다. 늘찬 관절 고무팁은 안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스틸 지지대가 있어서 지속적인 하중과 마찰로부터 마모를 방지해 내구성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다양한 지팡이의 교체가 가능한데요.
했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늘찬 지팡이, 그리고 일자 지팡이, ILA 지팡이, 사이렌 지팡이 등 내경이 1.6cm에서 2.1cm 사이의 다양한 지팡이의 호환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늘찬 관절 고무팁은 다음과 같은 장점을 제공합니다. 첫째, 안정적인 스윙 기능으로 어떤 지형에서도 안전한 보행이 가능합니다. 둘째, 미끄럼 방지 및 충격 흡수 기능으로 관절 부담을 최소화합니다. 셋째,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여 오래도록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네.
늘찬 관절 고무팁으로 더욱 안전하고 편안한 일상을 경험해 보세요. 지금 바로 늘찬복지용구 스마트 스토어 또는 고객센터 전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건강한 내일을 늘찬복지용구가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같아요.